네, 안녕하세요. 오케이컷 권정호입니다. 이번 영상은 캐논의 EOS R 오십 V 숏텀 리뷰입니다. 솔직히 이런 카메라가 나오리라고는 예상하지 못했는데 캐논에서 영상 중심의 보급형 컴팩트 미러리스가 나왔어요. 거기에 번들 렌즈도 영상용으로 새롭게 출시가 되었고요. 아무래도 컴팩트한 영상 위주의 카메라이니만큼 입문자분들이라든가 뭐 크리에이터 분들이 쓸만한 상황을 위주로 영상 장르를 준비해봤고요. 제 유튜브 컨텐츠를 만들 때도 이 카메라를 활용해서 촬영을 했습니다. 인터뷰나 스케치 촬영, 제품 인서트 같이 상업 촬영에서도 어, 많이 활용할 만한 상황에서 촬영을 해봤어요. 아, 그리고 영상 위주의 카메라긴 하지만 사진을 위한 작고 가벼운 카메라를 찾으시는 분들도 충분히 관심이 있으실 만한 카메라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사진 촬영도 해봤습니다. Pre-production 모델이라서 정식 출시 모델과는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겠지만 현재 이 베타 샘플 제품으로 이것저것 촬영도 해보고 테스트도 해본 결과 역시나 카메라 입문은 캐논이다, 이런 생각이 들게 만들더라고요. 그럼 새로 나온 캐논의 EOS R 오십 V는 어떤 카메라일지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자, 먼저 디자인부터 보겠습니다. 일단 EOS R 오십 V는 상당히 작고 가벼운 카메라입니다. 좋은 브이로그용 카메라의 필수 미덕 중에 하나죠. 어, 무게는 배터리와 메모리 카드를 포함하고 약 삼백칠십 그램 정도고요. 캐논의 이오스 알 세븐과 이오스 알 파이브 마크 투와 비교를 해보면 이 정도의 사이즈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역시나 브이로그 카메라답게 영상 촬영에 필요한 기능 위주로 카메라가 디자인되었는데 모드 다이얼부터가 영상 위주로 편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과 상단에서 녹화가 진행 중인지 알 수 있는 tally lamp 너무 좋고요. 물론 필요 없다면 끌 수도 있고요. 당연히 셔터 버튼에는 줌 레버도 달려 있고요. 셔터 버튼이 사진 모드에서는 사진 찍는 버튼이지만 동영상 모드에서는 동영상 녹화 버튼으로 작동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전면에도 녹화 버튼이 추가로 존재하는데 덕분에 어떤 포지션에서건 녹화 버튼을 쉽게 누를 수가 있어요. 또 multifunction shoe도 있어서 액세서리의 확장성도 좋고요. 하단뿐만 아니라 측면에도 나사홀이 하나 더 있는데 요즘에는 세로 영상으로 촬영하는 경우도 많으니까 이런 센스는 상당히 마음에 드는 부분입니다. 다만 그립은 좀 작아지긴 했어요. 덕분에 외모는 좀 더 귀여워지긴 했는데 그립감 측면에서 아쉬우신 분들도 있을 듯 해요. 그리고 보급기라는 점을 고려하면 버튼도 꽤나 많은 편입니다. 우선 라이브 스트리밍 버튼과 컬러 버튼이 눈에 띕니다. 라이브 스트리밍 버튼은 말 그대로 어, 버튼만 눌러서 바로 스트리밍을 시작할 수 있게 해주는 기능이고요. 컬러 버튼은 picture style, 컬러 필터, 그리고 custom picture 설정을 빠르게 바꿀 수 있는 버튼이에요. 이외에도 기본적으로 필요한 버튼들은 다 들어가 있는데 제가 좋아하는 에이에프 on 버튼 들어있는 거 너무 마음에 들고요. 드라이브 모드, 화이트 밸런스, 아이에스오 같이 자주 바꾸는 설정들도 십자키 클릭으로 접근할 수 있고 다이얼도 두 개라서 노출 조절할 때도 굉장히 편리합니다. 또 아까 말했던 라이브 스트리밍 버튼이나 컬러 버튼이 커스텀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어, 이 버튼 많이 안 쓰신다면 본인이 자주 쓰는 원하는 기능으로 바꿨을 수도 있어요.
동작 속도도 엄청 빠릿빠릿합니다. 전원 on off, 사진 영상 전환, 리뷰 라이브 전환, 뭐 조작할 때 답답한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 또 캐논의 Q 버튼을 누르면 나오는 메뉴 화면이 바뀌었는데 설정에서 기존 캐논 미러리스에서 쓰던 방식을 그대로 사용할 수도 있고 캐논 시네마 카메라에서 쓰던 방식으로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연결 단자들도 한번 살펴보시죠. 마이크로 에이치디엠아이, 충전 및 라이브 촬영을 위한 유에스비-C 단자 있고요. 리모컨, 마이크, 헤드폰 단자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마이크 단자는 마이크를 연결했을 때도 swivel 액정이 걸리지 않도록 잘 자리하고 있고요. 배터리는 엘피 이십칠을 쓰고요. 유에이치에스 투를 지원하는 에스디카드는 배터리와 함께 아래쪽에 들어가게 됩니다. 삼 인치의 터치 가능한 swivel 액정은 캐논답게 아주 좋아요. 터치감도 좋고 밝고 색감 좋고, 그리고 브이로그 카메라답게 뷰파인더와 내장 플래시는 빠지긴 했는데 개인적으로 뭐 내장 플래시는 없어도 전혀 아쉽지 않았지만 뷰파인더 없는 건 조금 아쉽긴 합니다. 아무리 엘시디가 좋아도 밝은 야외에서는 화면이 잘 안 보이긴 하거든요. 그리고 내장 마이크의 퀄리티가 꽤 좋습니다. 브이로그 때는 현장음과 목소리가 깨끗하게 들어오는 것이 중요한데 또 좋은 사운드를 위해서 이렇게 작은 카메라에 외부 마이크를 달게 되면 덩치가 꽤나 커져 버리잖아요. 그래서 작은 카메라를 쓰는 의미가 적어지게 되니까 저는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이 카메라는 내장 마이크가 세 개가 들어가 있대요. 그래서 에이에프 구동음을 잘라주는 노이즈 캔슬이 가능하고 화이트 노이즈도 저감할 수 있도록 녹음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실제로 써보니까 사운드가 어, 굉장히 좋습니다.
짜란! <laughs> 오늘은 친구랑 전시회 보러 갈 거니까 뭔가 지적인 도시 여자 느낌?
그리고 전문적인 영상 제작을 위해서 혹은 유연한 사운드 수음을 위해서 이십사 비트의 사 채널 녹화가 가능하다는 부분도 음, 전문가분들에게는 상당히 어필되는 포인트입니다. 배터리는 캐논 보급기 전통의 엘피이 십칠 배터리를 쓰는데 천사십 밀리암페어로 용량이 작긴 하지만 크기도 조그맣고 가격도 저렴한 배터리죠. 엘피이 십칠 배터리로 배터리 테스트를 삼 회 반복해봤는데 사둘둘 십 비트 포케이 이십사 피 녹화를 할 때 평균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녹화가 가능하더라고요. 배터리 용량 대비했을 때의 효율은 나쁘지 않은 듯 합니다. 다만 배터리가 이게 만땅인 상태로 한 시간을 유지하다가 그 이후 삼십 분 만에 배터리가 다 떨어져 버리게 되는데, 그래서 배터리가 두 칸으로 딱 떨어졌다 하면은 미리 마음의 준비를 하셔야 돼요. 뭐 사실 이런 현상은 용량 작은 배터리들 종특이긴 합니다. 그리고 쿨러가 없어가지고, 카메라 쿨러가 없어서 발열 걱정을 좀 했어요. 그래서 발열 테스트도 좀 많이 돌려봤는데 유에스비-C로 전원 공급을 하면서 사둘둘 십 비트 포케이 이십사 피 이걸로 녹화를 했을 때 자동 전원 오프 옵션을 표준으로 놓으면 오십 분 정도 있다가 발열로 꺼지게 되고요.
하지만 자동 전원 off 옵션을 높음으로 놓으면 엄청나게 오래갑니다. 밤만 실내에서 테스트를 했다고 하지만 두 시간씩 세 번, 총 여섯 시간 동안 녹화를 해봤는데 발열 경고도 올라오지 않았고 솔직히 그냥 계속 녹화를 진행하면 그냥 무한하게 할 수 있겠더라고요. 게다가 여섯 시간의 발열 테스트가 끝나고 바디를 딱 만져보는데 물론 바디가 좀 따끈따끈해지기는 해요. 근데 그 정도가 그렇게 심하지 않더라고요. 이게 시네마 이오스에서 쓰는 방열성 좋은 magnet die-cast body인가 뭔가 하는 걸 활용했다고 하는데 그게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실제로 테스트를 해보니까 그게 잘 먹혔고 발열 제어가 엄청나게 잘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참고로 녹화할 때 전력은 오 와트 정도가 소모되는 것으로 보이는데 대략 만 밀리암페어 정도 되는 배터리를 연결해서 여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 촬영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세미나 촬영같이 긴 촬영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 카메라는 이십사 점 이 메가픽셀의 에이피에스-C 센서와 디직 X 프로세서를 탑재했습니다. 하드웨어적인 스펙만 보면 이오스 알 오십이나 이오스 알 텐과 동일하죠. 하지만 영상 쪽에서는 엄청난 이미지 퀄리티의 상향이 이루어졌어요. 우선 식스 케이 영역에서 oversampling된 포케이 이십사 피 삼십 피 이거의 선예도는 뭐 이오스 알 오십, 알 텐 때도 그랬지만 굉장히 샤프하고 훌륭하고요. 풀에이치디는 백이십 피도 지원하고 이오스 알 텐처럼 crop이 되긴 하지만 포케이 육십 피도 지원하는 등 슬로우 모션 촬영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무려 캐논 시네마 카메라나 최근에 나온 이오스 알 원이나 이오스 알 파이브 마크 투 같이 최상급 미러리스 기종에 들어가는 비디오 코덱이 그대로 들어가게 됐어요. 이제 십 비트 녹화가 가능해지면서 역시나 캐논 시네마 카메라나 이오스 알 원이나 이오스 알 파이브 마크 투 같은 최상급 기종에 들어가던 custom picture를 쓸 수 있게 됐습니다. 물론 캐논 기존 캐논 미러리스에서 쓰던 picture style도 그대로 쓰실 수 있고요. 간단하게 색감을 먹여서 찍을 수 있는 컬러 필터 효과라는 것도 있긴 합니다. 하지만 영상 찍으신다면 십 피를 지원한다는 것이 엄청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일단 custom picture를 지원하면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캐논 칠공구 이걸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게 적당히 컨트라스트를 유지하면서도 넓은 디알을 확보해 주는데 뭐 다큐멘터리, 인터뷰, 스케치 등 대부분의 환경에서 그냥 사용하기 너무 편합니다. 제가 캐논 시네마 라인을 어, 업무에서 많이 활용하게 되는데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 캐논 칠공구를 활용해서 작업을 해요. 그리고 또 씨로그 쓰리가 들어가서 로그 촬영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씨로그 투가 들어가지 않은 것은 살짝 아쉽지만 어쨌든 십 비트의 로그 프로필을 지원함으로써 더 넓은 다이나믹 레인지를 확보할 수 있게 되었고요. 캐논 상급기랑 이 카메라를 같이 섞었을 때도 어, workflow를 통일할 수 있게 됐어요. 물론 당연하게도 씨로그 쓰리를 활용할 때 View Assist를 지원하기 때문에 별도의 외부 모니터 없이 손쉽게 로그 촬영을 할 수 있다는 점도 좋습니다. 그리고 얘가 또 custom LUT도 지원을 합니다. 그래서 원하는 LUT을 제작해서 삽입한 후 녹화를 할 수도 있고요. 또 이 기능을 이용하면 캐논의 시네마 라인에서 전통적으로 어, <laughs> 많이 활용되던 wide 디알을 사용할 수 있게 되는데 개인적으로 이 부분이 너무 좋습니다. 캐논 칠공구가 contrast를 유지하면서 디알을 확장하는 어, 좀 다큐멘터리틱한 느낌의 화면을 만들어준다면 wide 디알은 contrast가 부드러워져요. 그러면서 디알을 넓혀주는 건데, 이래서 이미지가 좀 소프트하고 부드럽고 화사해집니다. 개인적으로는 예능 촬영할 때나 뷰티 관련된 거 촬영할 때 이 wide 디알을 많이 쓰는데, 이제 이런 조그마한 카메라에서도 wide 디알까지 쓸 수 있게 된 거죠. 이게 진짜 영상 전문가들 혹은 영상 입문자분들에게 가장 어필되는 부분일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영상용 카메라답게 영상 촬영할 때 유용한 의색 설정, 그리고 히스토그램, zebra, 마커, focus breathing 교정 등 다양한 기능을 지원하고요. 그리고 당연히 전자수평계도 있고요. 이오스 알 파이브 마크 투처럼 이 전자수평계의 크기를 작게 조정 가능해서 전자수평계를 켜놓고 촬영할 때 덜 거슬립니다. 뭐 캐논 미러리스는 어차피 녹화 버튼 누르면 수평계 없어지지 않냐고요? 아닙니다. 마침내 이 카메라는 전자수평계가 롤을 눌러도 유지가 됩니다. 아직 히스토그램이나 뭐 화면 확대 같은 것들은 롤 누르면 꺼지긴 합니다만, 그래도 수평계를 보면서 handheld 촬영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너무 너무 감동적인 것이 저만 그럴까요? 아쉬운 점은 바디 내 손떨방을 지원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도 캐논의 경우 렌즈에서 손떨방을 지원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렌떨방을 지원하는 렌즈를 쓴다면 별 문제가 없고요. 만약 손떨방을 지원하지 않는 렌즈를 쓰신다면 handheld 촬영을 할 때 디지털 아이에스를 쓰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디지털 아이에스는 켜기와 강하게 두 단계로 나뉘고요. 단계마다 crop이 되는데 강하게로 놓으면 crop이 꽤 많이 되고 화질 손실도 많이 발생하므로 달리기를 한다거나 격한 moving이 있는 것이 아니라면 켜기 정도로 놓고 활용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자동 수평 모드도 있습니다. 이오스 알 파이브 마크 투나 이오스 알 세븐처럼 물리적으로 센서가 움직여서 수평을 잡아주는 건 아니고요. 디지털로 그냥 롤축 정도를 보정해주는 것으로 보이는데 어, 이 경우에는 디지털 아이에스를 켜기에 놓은 것과 비슷한 정도로 살짝 crop이 됩니다. 이것도 뭐 제품 촬영 같은 것들 할 때는 생각보다 꽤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새로 나온 이 번들 렌즈 이야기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기존의 번들 렌즈는 일팔사오 밀리미터의 화각을 가지고 있었고 조리개가 사 점 오에서 육 점 삼까지였는데 이번에 업그레이드된 렌즈는 화각이 십사 밀리미터에서 삼십 밀리미터로 바뀌었고 조리개도 에프 사에서 에프 육 점 삼으로 이제 광각단에서 좀 더 밝아졌습니다. 이게 화각이 진짜 많이 좋아졌다고 생각을 하는데 full frame으로 환산했을 때 이십이 점 사에서 사십팔 밀리미터 정도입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화각들이 모두 모여있어요.
사진에서도 스냅이나 일상, 여행 등 다용도로 활용하기에 정말 좋은 화각이지만 화면비가 가로로 더 길어지는 영상에서는 더 만족스러운 화각이 됩니다. 광각에서는 브이로그 셀피가 충분히 편안하게 가능하고 유튜브나 쇼츠 촬영은 물론이고 일상에서 활용하기에 좋은 대부분의 상황에서 편하고 유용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근접 촬영 능력도 정말 훌륭한데 삼십 밀리미터에서 영 점 삼팔 배를 찍을 수가 있어요. 제품 리뷰를 한다거나 간이 마크로 촬영 같은 거 한다거나 할 때 너무 유용하고요. 그리고 렌즈의 외관을 보면 그냥 컨트롤 링이랑 줌 링이 끝입니다. 스위치도 없고 버튼도 없고 아무것도 없거든요. 보통 번들 렌즈들이 포커스를 할 때 코가 앞으로 나온다거나 줌을 할 때 침동식으로 빼줘야 된다거나, 근데 이 렌즈는 무려 이너 포커스의 이너 줌입니다. 그 덕분에 외관, 수납, 작동 속도, 조작감 측면 모두 훌륭해지고요. 그리고 또 파워줌 렌즈예요. 이 파워줌은 바디의 파워줌 스위치 그리고 리모컨으로도 조작을 할 수가 있는데 렌즈 자체에서도 당연히 조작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렌즈에서 파워줌을 조작하는 방법이 상당히 독특합니다. 여기에 줌링이 일반적인 줌링이 아니라 그냥 파워줌 스위치 역할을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줌링을 살짝 돌리면 바로 파워줌이 작동하면서 zooming이 되거든요. 어차피 파워줌 렌즈 쓰시는 분들은 특히 이렇게 작은 파워줌 렌즈라면 줌링을 돌려가지고 줌을 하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줌링 자체를 파워줌 레버화 한 거는 정말 괜찮은 아이디어였다 싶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줌 조작을 여기서 할 수 있으니까 셀피 상황에서도 쓰기 정말 편리하더라고요. 그리고 줌 속도도 대기 중, 녹화 중 구분해가지고 각각 빠르게 느리게 조절이 가능하고요. 또 파워줌을 돌리는 정도에 따라서 이 단계로 속도를 조절할 수 있어요. 조금 돌리면은 천천히, 빨리 돌리면은 빠르게 이렇게 줌 속도를 조절할 수 있는데 이 천천히 빠르게 단계별로 줌 속도를 어느 정도로 할지 커스텀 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게다가 영상용으로 나온 카메라의 번들 렌즈답게 포커스 소리도 조용하고 포커스 속도도 빠르고 handheld 촬영하기 편하도록 랜떨방도 달려있고 그리고 가볍고 바디랑 일체감도 좋고, 저는 이번 리뷰에서 대부분의 사진과 영상을 번들 렌즈를 활용해서 찍었는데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드는 번들 렌즈였고 제가 지금까지 본 번들 렌즈 중에서 제일 좋지 않나, 어, 탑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카메라의 포지션에 맞게 입문자들을 위한 오토 기능도 잘 갖추고 있는데요. 일단 아무것도 모르겠어, 그냥 핸드폰처럼 그냥 찍으면 나오면 좋겠어 라고 <laughs> 하시는 분들을 위한 full auto 모드도 있고요. 에스씨엔 모드라고 어, 이 카메라를 쓰실 만한 분들께서 많이 활용할 만한 어, 뷰티나 뭐 제품 리뷰나 브이로그 같이 그런 간단한 시나리오들을 상정해 놓고 그에 맞는 세팅을 선택할 수 있도록 어, 해놓기도 했습니다.
매끄러운 피부 효과 동영상 모드는 얼굴 뽀샤시 삼 단계가 기본으로 활성화가 되어 있고요. 클로즈업 데모 동영상 모드는 가까운 곳의 제품을 우선으로 포커스가 맞도록 기본적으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동영상 아이에스 모드는 디지털 떨방이 활성화되어 있어요. 아쉬운 부분은 이런 모드들이 일반적인 영상 촬영 모드에서 완전 수동 조작으로는 활용할 수가 없었고 에스씨엠 모드로 들어가야만 쓸 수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cinema view라고 해가지고 영상 위아래를 crop해서 이 점 삼오 대 일의 화면비를 만들고 frame rate를 이십사 피로 고정해주는 모드가 있는데, 간단하게 cinematic한 느낌의 시네마스코프 비율 촬영이 가능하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의 경우 나쁘지 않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다만 이 cinema view 모드에서는 custom picture가 적용이 안 되는데 이건 좀 아쉽더라고요. 그리고 에이에프를 언급하지 않을 수가 없죠. 캐논의 dual pixel 에이에프 투, 요거는 원래도 좋았지만 계속해서 뭔가 <laughs> 진화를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이오스 알 파이브 마크 투에서 확 좋아졌음을 느꼈는데 이오스 알 오십 브이, 이것도 전작인 이오스 알 오십보다 에이에프 퍼포먼스가 더 좋게 느껴지더라고요. 요새 나오는 crop 미러리스들 에이에프는 솔직히 말해서 다 상향 평준화되어 있어서 모두 훌륭하긴 하지만 그래도 조금씩의 차이를 굳이 재보자면 최소한 crop 센서 보급기 중에서는 가장 좋은 에이에프를 보여준다고, 어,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에이에프가 좋아진 거 맞아요. 그리고 영상에서 focus breathing 모드 탑재됐고요. 사진을 찍을 때는 이오스 알 원이나 이오스 알 파이브 마크 투에 적용됐던 <laughs> 등록 인물 우선 모드도 들어갔기 때문에 이런 것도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듯 이오스 알 오십 브이는 V라는 글자가 붙은 이름값을 하며 영상에 힘 빡 주고 만들어진 카메라가 맞지만 너무너무 너무 마음에 드는 점이 <laughs> 사진 촬영을 할 때도 페널티가 없습니다. 제가 이 카메라 받고 제일 처음 해본 게 렌즈 빼고 셔터 눌러본 거거든요. 다행히 셔터가 움직이는 게 눈에 보이고 정말 그때 안도감은 어, 이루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 카메라에는 전자식 선막 셔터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네, 그 기계식으로 작동하는 셔터가 있다는 말이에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 카메라를 포함해서, 어, 보급기 정도의 카메라에서 활용되는 센서들은 readout speed가 그리 빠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카메라들의 기계식으로 작동하는 셔터가 없다면 빠르게 움직이는 스포츠 촬영을 한다거나 할 때 jello 현상 같은 것들이 생길 수가 있고, 실내 조명 아래에서 셔터 스피드를 올려서 촬영을 할 때 flicker 현상이 생길 수가 있어요. 영상은 그래도 보통 화상이 계속 움직이는 데다가 셔터 스피드를 비교적 느리게 해놓고 촬영을 하니까 이런 부작용이 덜 나타나는데, 사진에서는 이런 것들이 치명적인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사진용 카메라를 찾으시는 분들은 꼭 이 기계식 셔터의 탑재 유무를 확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행히도 이 카메라는 기계식 셔터인 전자식 섬막 셔터의 탑재로 어, 페널티 없는 사진 촬영이 가능해요. 셔터 속도 같은 경우에는 이오스 알 오십과 동일하게 전자식 섬막 셔터로는 사천분의 일, 전자식 셔터로는 팔천분의 일까지 지원합니다. 그리고 브이 육십 에스디 카드를 놓고 연사 테스트도 해봤습니다. 전자식 섬막 셔터일 때 대략 초당 십일 연사 정도 찍히고 최고 속도로는 오십 장 정도 찍히고요. 오십 장 찍고 버퍼가 가득 찬 다음에 사에서 오 초 후에 버퍼가 완전히 비워지는데 어, 이 정도 스펙이라면 이오스 알 오십 브이의 연사 능력은 이오스 알 오십은 당연하고 이오스 알 텐보다도 좋습니다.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건지. 그리고 pre-production 모델이라서 로우 파일을 까볼 수는 없지만 센서와 프로세서가 같으니까 이오스 알 오십과 이오스 알 텐에서 보여준 화질을 그대로 보여주리라 예상할 수 있고요. 사진 찍을 때 촬영 경험 역시 어, 셔터감, 셔터 소리도 좋고 액정도 좋고 에이에프도 좋고 영상 위주의 구성을 하고 있기에 이제 뷰파인더와 내장 플래시가 없긴 하지만 에이에프 on 버튼을 포함해서 더 많고 다양한 버튼 배치, 그리고 두 개의 다이얼, 더 좋은 연사 능력, 그리고 새로운 번들 렌즈의 성능 같은 부분까지 고려를 해봤을 때 개인적으로 이오스 알 오십보다도 사진 촬영 경험 측면에서 훨씬 더 만족스럽더라고요. 이 카메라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카메라였습니다. 타사의 영상 지향 보급형 crop body, 어, 여기에 대응하는 카메라인 것 같은데 이게 아직 pre-production 모델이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잘 나왔습니다. 너무 만족해요. 영상 지향이니까 당연히 가장 중요한 부분, 영상의 이미지 퀄리티도 훌륭하고 엄청나게 다양한 영상 기능 지원해줍니다. 특히 식스케이에서 oversampling된 포케이에 에이치 이백육십사와 에이치 이백육십오 각각 팔 비트, 십 비트 코덱을 지원하는 거, 그리고 캐논 칠공구나 씨로그 쓰리처럼 캐논 시네마 카메라에서 지원하던 custom picture도 지원하고 심지어 custom LUT도 지원하고 그걸 활용해서 wide 디알도 넣어서 쓸 수 있다는 거. 어, 오버하는 게 아니라 진짜 미니 씨 칠십 같은 느낌으로 쓸 수 있게 됐습니다. 그리고 뭐 얼굴 뽀샤시하게 해주는 효과라든가 아니면 뭐 제품 리뷰 같은 거 할 때 앞에 있는 제품에 포커스 맞게 해주는 그런 모드, 그리고 파워줌 렌즈 탑재되어 있는 거, 그리고 세로 촬영을 위해서 여기 나사홀 들어가 있는 거 등등 브이로그나 쇼츠, 유튜버 같이 컨텐츠를 만드는 크리에이터들을 위한 기능도 훌륭하게 갖춰져 있고요. 또 상업에서 캐논 카메라를 쓰시는 분들도 서브캠으로 충분히 활용할 수 있을 정도로 정말 다재다능한 능력을 보여주는 카메라입니다. 제가 요번에 발열 테스트를 꽤나 빡세게 해봤는데 영상용이라는 이름이 붙으면 저는 발열 안정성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편이거든요. 물론 아직 날이 차가워가지고 더운 날에 야외 테스트는 못 해봤고 이게 팬이 없는 카메라의 특성상 더운 날 야외에서는 안정적이지 않을 수도 있긴 한데 그래도 여섯 시간 동안 실내 테스트를 해봤음에도 이렇게 컴팩트한 바디에 발열이 거의 없다는 게 진짜 신기하더라고요.
실제 정식으로 나오는 제품들도 이렇게 좋은 발열 퍼포먼스를 보여준다면 현재 뭐 라이브 스트리밍을 하시는 어, 스트리머 분들이라든가 아니면 뭐 멀티캠으로 팟캐스트 같은 장시간 녹화를 하시는 분들에게도 아주 좋은 카메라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 카메라를 고평가하는 또 하나의 요소는 이렇게 영상용 카메라를 표방하고 나와서 영상 기능을 빠방하게 다 넣어줬음에도 불구하고 전자식 선막 셔터를 넣어줬다는 점입니다. 덕분에 사진 찍는데도 아무런 페널티가 없고 심지어는 동급의 사진 위주 카메라로 볼 수 있는 이오스 알 오십보다도 조작감이나 연사와 같이 사진 찍기 더 좋은 부분도 많았어요. 제가 이 카메라를 리뷰하면서 느낀 점은 캐논은 최소한 보급기 라인에서는 절대로 왕자의 자리를 양보할 생각이 없다 라는 겁니다. 디에스엘알 시절부터 입문용 카메라로 정말 많은 분들이 캐논을 선택했고 또 그만큼 역대 캐논 보급기 중 훌륭한 카메라가 정말 많긴 했지만 그 과거를 다 돌아본다 하더라도 이번에 이 카메라가 정말 잘 만든 카메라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영상 콘텐츠를 만드신다거나 영상 제작에 입문하시고자 하신다면 물론이거니와 기능과 안정성 측면에서도 정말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상업 촬영을 하시는 분들께도 충분히 어, 추천드릴 수 있는 카메라겠다 싶었어요. 특히 가격대가 렌즈 키트 기준으로 백이십구만 구천 원으로 확정됐다고 하는데 뷰파인더의 유무만 중요하지 않다면 사진, 영상 겸용의 보급형 미러리스 카메라로서 기능 대비 최고의 가성비를 가진 카메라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번 영상은 캐논 이오스 알 오십 브이 카메라 리뷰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오케이컷 권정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